I will follow your word, O Lord, with every step I take. I will listen to you, O Lord, for you will show me the way. Your
히브리서 9장 13절로 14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조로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케 하여 거룩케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냐. 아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갖고 있는 의문이 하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구원의 소망을 갖게 되었지만은, 그러나 전혀 복음을 들은 적이 없었던 우리의 조상들 중에 오늘 우리의 존경과 흠모를 받는 위인들이 있는데, 그런 위인들의 구원의 문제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하는 그런 의문인 것입니다. 특별히 나라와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서 자기를 희생했던 그런 우리의 조상들이나 또 우리의 민족에게는 성공이라고 칭송을 받았던 이순신 장군 같은 그런 이들을 떠올리면서 우리는 이런 의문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의 구원은 과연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성경은요, 우리의 이러한 의문에 답을 제시해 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로마서 2장 14절로 15절의 말씀이 되는데요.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혹은 송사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이나 복음을 들은 적이 없이 이 땅을 살았던 사람들이 이 땅의 삶을 마치는 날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법정에 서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그 사람을 재판하는 법은요, 율법도 아니요 복음도 아닌 그 사람 안에 존재했던 양심의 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 안에 있던 양심이 그 사람이 행했던 일생의 행위의 증거를 확인하는 증인으로 세워진 그 법정에서 그의 생각들이 혹 고발하기도 하고 혹 변명을 하기도 하면서 그 사람의 선악간의 일생의 행위들을 드러내게 되는 것이며, 그 양심의 법정에서 드러난 증거에 따르는 구원과 사망의 선고가 내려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양심을 슈네이데시그라고 하는데요. 이 말의 의미는 함께 있다, 함께 본다라는 것입니다. 말하자면은요, 하나님이나 어떤 초월적인 존재가 자기 곁에 증인으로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즉 윤리나 도덕적 자각에서 함께하는 자가 있어서 행위의 증인과 심판자가 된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말하자면요, 이 양심이란 사람 안에서 의와 불의를 깨우쳐주는 하나님의 의의 소리이며, 그리고 우리의 일생을 우리 곁에서 기록하는 서기관이며, 또 장차 하나님의 법정에서 우리의 행위를 지켜보았던 증인으로 서게 되며 동시에 심판자의 역할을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는요, 이 양심이라는 말이 30회 이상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가진 유대인은 그 율법으로 심판을 받게 되고, 그리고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은 이 양심의 법으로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복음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양심이라는 것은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양심은 필요가 없어져서 그 용도가 폐기되어져 버린 것일까요? 아니면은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은 영적인 액세서리 정도가 되어 있는 것은 아닌 것일까요? 아프리카 초원의 맹수 사자와 하이에나는요, 자기보다 약한 짐승들을 잡아먹고 살아갑니다. 사자나 하이에나를 대항할 무기가 전혀 없어서 그저 빠른 걸음으로 도망가는 것밖에 할 수 없는 약한 짐승을 숨어서 기다리다가 그 날카로운 발톱과 강력한 이빨로 그 짐승의 목을 비틀고 살점을 물어뜯고, 그래서 심장과 간을 파먹고 그 뼈까지 씹어먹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맹수들은요, 연약한 짐승을 잡아먹었다고 후회나 가책을 가지지 않습니다. 풀숲에 엎드려 있던 예쁘고 귀여운 새끼 사슴을 잡아먹고서는 미안해하고 가슴 아파하며 사자나 하이에나가 눈물을 흘리는 것을, 회개하는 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들은 그저 으르렁거리며 그 얼굴과 온몸에 묻은 자신들이 잡아먹은 짐승의 피를 핥으면서 언제나 당당할 뿐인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문제는요, 우리 사람들 가운데도 이런 짐승화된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람들 가운데는 반사회적 인격장애라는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들은요, 타인의 고통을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나쁜 행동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서슴없이 잘못된 행동을 하는 이들을 뜻합니다. 여러분, 이들 가운데는요, 소위 연쇄살인마로서 수십 명을 죽이고 지금은 감옥에 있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은요, 그 가운데는 아주 박식하고 매력적이며 능숙한 거짓말로 유능한 사람으로 포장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의 인기를 받고 있어 정치계나 종교계의 상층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합니다. 그들은 계산적인 행동과 표정과 말투로 사회에서 사람들 속에 능숙히 섞여 지내고 있어서 이들은 일반적인 사람들과 구분하기가 참 쉽지 않다라는 그런 특징을 가진다라고 합니다.
이들은요, 타인의 삶을 파괴시키고 무고한 생명들을 수도 없이 죽이도 재미로 죽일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도 전혀 죄의식을 갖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당당합니다. 타인의 고통을 자신의 쾌감으로 삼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그 자신의 위기나 죽음을 회피하기 위해서는요, 사람들의 동정을 유발하는 거짓과 행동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한결같은 한 가지는요, 그들 안에 양심이 죽어있거나 파괴되어 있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2절의 말씀처럼요, 이들은 마귀의 불화살이 그 양심에 꽂혀있는 자들로서 양심이 그 기능을 전혀 하지 않는 가운데 그 양심이 죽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과 짐승을 나누는 결정적인 하나를 말하라고 한다면 그것은 양심입니다. 하나님의 이 양심은 짐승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사람에게만 주셨고요. 그래서 그 양심은 사람 안에서 일하면서 사람으로 사람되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에게 그 양심이 마비되거나 죽어버렸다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시편 49편 20절 말씀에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사람으로 사람 되게 하고 그래서 그 존귀함에 머물게 하는 사람의 그 양심이 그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은요, 그 사람의 상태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사람의 모양을 한 짐승이 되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이렇게 사람이 아닌 짐승처럼 되어버린 사람들의 그 짐승 같은, 그리고 그 짐승보다 더 못한 괴악한 짓을 저지른 그런 뉴스를요, 우리는 수도 없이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담의 아들 가인은 자기가 드린 곡식 제사를 거절하고 그리고 자신의 동생 아벨의 제사만 받으신 하나님을 증오했습니다. 그리고 가인은요, 자신의 동생 아벨을 질투하면서 돌로 그 동생을 쳐 죽였다고 합니다. 성경에는요, 하나님은 그 아벨의 흘린 피의 호소를 들으셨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이 동생을 죽인 살인자 가인에게 찾아오셔서 묻습니다. 창세기 4장 9절 말씀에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가인이 말합니다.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가인은요, 사이코패스요 소시오패스였던 것입니다. 그는요, 동생을 쳐 죽인 일에 전혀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습니다. 도리어 하나님 앞에 당당하기까지 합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말하자면 동생의 죽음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것을 어떻게 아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양심의 화인을 맞은 자의 전형적인 특징이 이 가인에게서 드러납니다.
양심이 죽은 자는 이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자기 손에 영문을 알지 못한 채 죽어간 그 동생에게 대한 연민도, 그리고 자신의 패역하고 폐륜적 행위에 대한 아픔도 전혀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앞에서는요, 사이코패스의 전형적인 가증하고 파렴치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창세기 4장 13절로 14절 말씀에 가인이 여호와께 고하되 내 죄벌이 너무 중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라고 합니다. 그는요, 동생을 죽인 일에 대한 가책과 아픔은 전혀 느끼지도 못하면서 이제 자신이 당하게 될 저주는 중하여 견딜 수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그 하나님께로부터 동정을 받아내고자 자신의 속에 없는 입에 발린 말을 뱉어냅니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뵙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이겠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동생을 죽이고도 뻔뻔했던 그가 정작 자기의 생명이 손상을 당할 것에 대해서는요, 병적으로 두려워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전형적인 사이코패스의 모습. 여러분, 동물의 왕국의 사자는요, 자신의 죽음에 대해 연민을 갖지 않습니다. 사자가 죽어가면서 자기 연민으로 울부짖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자기에게 죽임당한 그 짐승의 죽음을 대하듯이요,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도 사자는 애통해하거나 연민에 빠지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양심이 죽어버린 사람은요, 이 가인처럼 타인의 고통과 죽음에 대해서는 전혀 가책이나 아픔을 느끼지 못하면서, 그러나 자기 생명에 대해서는 강한 애착과 연민을 주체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짐승보다 못한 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동물의 왕국에서요, 먹이 때문에 동생이나 새끼나 가족을 물어 죽이는 가인과 같은 사자를 본 적이 없습니다. 얼마 전에요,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동물의 왕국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보다가 놀란 장면을 보았는데요, 잊을 수가 없습니다. 두 무리의 사자가 먹잇감이 좋은 영역을 두고 다툼을 벌이다가 한쪽 무리가 패해서 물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물러가던 그 사자 무리에게 미처 그 싸움터를 빠져나오지 못하고 그 적들에게 포로가 되어서 고문을 당하는 같은 무리에 속한 어린 한 사자의 너무나 고통스러운 비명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러자요, 도망을 가던 그 사자 무리는요, 가던 길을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자들은 고민을 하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요, 붙잡힌 사자의 비명소리가 계속해서 들려오자 그 무리의 우두머리 사자가 결심한 듯이 천천히 자신들이 도망쳐왔던 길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좀 전 전쟁을 벌였던 적들의 무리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서 그 적들 앞에 엎드렸습니다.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말하자면 항복을 표시한 것입니다.
참으로 놀랍게도 포로로 잡힌 자신의 무리의 하나를 살리기 위해서요, 그 우두머리는 패배를 인정하며 적들 앞에 엎드렸습니다. 근데 더욱 놀라운 것은요, 자신들의 승리를 확인하게 된 상대 쪽 사자의 무리들이 사로잡은 그 사자에게 가하던 고문을 멈추고 풀어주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승리한 무리는 떠났고 패배한 무리들은요, 적 사자들에게 고문을 당하고 죽어가는 자신의 무리에 일원있던 사자를 지켜보면서 그 죽음을 곁에서 지켜주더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것을 보면서 형용키 어려운 큰 감동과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큰 충격인지 모릅니다. 자신의 유익과 이익을 위하여서는 양심을 밥 먹듯이 버리는 이 사람들의 세상에서 이제 사라져 버려서 이제는 삼국지나 어떤 위인전에서나 볼 수 있는 정말 발견하기 어려운 일을요, 우리가 지각이 없는 짐승이라고 경시하는 사자들에게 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이 사자들이 사람보다 못한 것일까요? 오늘 우리 사회나 가정이나 교회 가운데 일어나는 이 괴악한 수많은 일들이요, 과연 이 사자들보다 나은 것이 맞는 것일까요? 오늘 현대 기독교인들에게 무시되고 경시되고 있는 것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하나가 바로 양심과 행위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요한 것은 믿음이라고 합니다. 믿음만 있으면 되지 양심이나 행위는 중요하지가 않다라고 하는 사상이 현대 기독교인들한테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를 얻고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고 믿음으로 복을 받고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믿음으로 천국 가고, 그래서 믿음, 믿음, 오직 믿음 하나면 만사가 오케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솔라피데, 오직 믿음으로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솔라 그라티아, 오직 은혜로라는 그런 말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다 되는 것이라는 이 사상 때문에요. 이런 사상으로 세뇌된 사람들이 때로 양심의 가책으로 괴로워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그 아픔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그 사람이 믿음이 없기 때문에 양심으로부터 정죄를 당하여 괴로워한다고 여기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죽어있던 양심이 살아나 자기의 죽은 행위에 대해서 그 양심으로부터 질타를 당하며 고뇌한 이들에게 상담자를 자처하며 그 깨어난 양심을 다시 잠들게 만드는 구원파적 설탕물과 진통제와 마취제의 교리를 가지고 급히 달려갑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들이밀며 그 양심의 소리는 불신앙 때문이며 마귀가 참수하는 정죄의 소리라고, 그래서 거기서 빨리 벗어나라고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현대 기독교인의 많은 상담들이 갖고 있는 양심의 자세가 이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현대 기독교인들에게 양심과 행위는 이러한 대우를 받고 있는 천덕꾸러기가 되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정말 믿음만 있으면 되는 것일까요? 그래서 다른 것은 다 무시가 되어도 괜찮은 것일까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믿음 외에 정말 다른 것은 필요치가 않은 것일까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외치며 이 말씀을 로마서의 주제를 삼았던 바울이 디모데 전서에서 그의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8절로 19절 말씀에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경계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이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는 칭의를 가르쳤던 바울이요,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믿음만 있으면 된다라고 하지 않고요, 그 믿음과 함께 착한 양심을 가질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요, 양심을 버린 이들에게 관하여서는요, 그들은 그 믿음에서 파선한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바울은 분명히 믿음과 양심을 별개로 보지 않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1장 5절 말씀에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으로 나는 사랑을 사람들에게 가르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는요, 선한 양심과 믿음으로 나는 사랑과 함께 한 가지 더 요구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청결한 마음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요, 바울은 사역자 디모데로 하여금 집사를 세울 때 그 조건으로 디모데전서 3장 9절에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라 했습니다. 결코 믿음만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깨끗한 양심을 함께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디모데후서 1장 3절에서 바울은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는 여기서 자신이 믿음으로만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지 않고 청결한 양심으로 섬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바울에게 믿음이란 곧 양심과 분리될 수 없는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이러한 사상이 다시 한번 극명하게 드러나는 곳이 있습니다. 디도서 1장 15절로 16절 말씀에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않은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저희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저희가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는 자니 가증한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이러한 증거는요, 오직 믿음 하나이면 만사 오케이라고 하는 현대 기독교인들에게는 충격적인 그런 내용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믿음으로 하나님을 시인해도 바울에 의하면은요, 그 양심과 그 마음이 더럽다면 그 사람은 곧 행위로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가증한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의 증거는 분명합니다. 살아있는 믿음의 바탕은 깨끗한 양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보고 싶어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사모함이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근데요, 그 가운데는 자신을 선지자로 자처하면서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그 음성의 인도와 간섭을 받으며 산다고 하는 종교 지도자들과 소위 신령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많은 경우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제가 잘못됐다, 나쁘다 하는 그런 말이 아닌 것입니다. 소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하는 이들 중에 비양심적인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요, 그런 자들을 향하여 위선자라고 돌을 던지고 있지만 놀랍게도 그들은요, 자신에게 날아오는 그 경멸의 돌멩이를 보면서 마치 자신이 믿음을 인하여 받는 순교자의 고난처럼 그것을 생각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양심의 화인이 맞은 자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과 사람이 존경을 표하는 대상은 양심적인 사람이지 믿음의 위인을 자처하는 자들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세상과 성경이 다르지가 않습니다. 양심을 따라 사는 사람을 처벌하는 법은요, 저 하늘에도 없고 땅에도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 정작 자신의 양심의 소리에 귀를 막고 있는 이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위선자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아느냐고 그렇게 질문하실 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알 수 있습니다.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각 사람이 맺는 열매와 그 행위를 보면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쏟아내는 말과 행위를 보면 정상적 지각을 가진 사람은요, 그 사람의 믿음의 유무를 따라서 그가 양심적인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의 행위의 어떠함은요, 그 사람의 양심의 어떠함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양심의 어떠함은 그 사람의 믿음의 어떠함이라는 것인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9절 이하의 말씀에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것은요, 우리의 더러운 양심의 악에서 나오는 죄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것을요, 사형에 해당하는 죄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두려운 것은 이 나열된 죄들 가운데는요, 오늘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친숙한 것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몇 가지는요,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가벼운 취미생활 정도로 즐겨 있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수군수군하고 비방하고 교만하고 자랑하고 무정하고 무자비하고. 여러분, 저와 우리들 가운데서 나열된 이 죄에서 자유할 자가 별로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말하자면 우리가 죽을 자라는 것을 부인할 수 없게 만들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런 양심의 악을 깨닫고 우리로 하여금 회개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근데요, 양심의 화인을 맞아 그 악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간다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1장 32절 말씀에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이런 자들을 일컬어 디도서장에서 저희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 자라, 저희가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는 자니 가증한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라고 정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상담이라는 이름으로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고 하는 자들은 심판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소경입니다. 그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귀의 불화살에 양심이 불타버린 자가 지금 불타고 고통 가운데 있는 자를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의 말을 듣노라면은요, 근심도 사라집니다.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두려움도 다 사라집니다. 그들의 말은 괜찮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소리들을, 그런 말들을 무시하라고 말해줍니다. 다 그런 거 아니냐고, 그런 거라고 가르칩니다. 십자가에서 이미 이런 문제가 다 해결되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과 당신은 이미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당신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고 그래서 지옥에 갈 수 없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이나 이런 양심의 소리들은 아무 의미가 없다라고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양심의 악을 깨닫는 것과 당신을 질타하는 양심의 소리는 당신을 정죄하는 마귀의 소리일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그 크신 하나님이 티끌같이 작은 우리의 인생들이 좀 양심적이지 못하고 그래서 죄 좀 짓는다고 어떻게 심판하시고 지옥에 보내시겠는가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절대로 그럴 리가 없다라고 말해줍니다. 여러분, 이것은 연약한 자의 신앙의 양심을 마비시키고 그 영혼을 도적질하고 죽이는 강도 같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거짓 선지자들과 그들의 외침과 거짓 상담자들의 가르침에 쇠뇌되고 길들여져 왔습니다. 그리고 길들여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깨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경의 경고대로 사형에 처해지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고린도전서 10장에서 다른 연약한 신자의 양심을 대하는 바울의 자세를 보아야 합니다. 바울 당시 고린도는 우상 숭배의 도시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그 도시의 모든 고기 상점의 고기는요, 우상에 바쳐졌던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우상 앞에 드려졌던 고기의 문제로 고민을 하게 되게 됩니다. 그 고기를 먹어야 하는 건지 먹지 말아야 하는 것인지, 그리고 그것은 신앙과 양심의 문제로 대두가 되었고, 여기에 대한 바울의 뜻은 이러합니다.
지식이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이것이 형제에게 죄를 짓는 것이고 또 그것은 그리스도께 짓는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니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는 양심의 자유가 한데 그 어떤 것이든지 먹고 마시든지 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 사람이었지만은요, 그는 연약한 형제들의 양심의 파손을 막기 위해서 그 자유를 쓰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그 고기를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것은 자신의 양심 때문이 아니라 다른 연약한 이들의 양심을 위해서 그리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른 신자들의 양심에 대해 이처럼 두려워하며 조심스럽게 배려함이 없이 도리어 그 양심에 마취제와 수면제를 쏟아붓는 자는 거짓 사도요, 거짓 선지자요, 거짓 교사임을 우리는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양심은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양심은 우리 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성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라고 자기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김이 아닌 섬김은요, 그것은 진정한 섬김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연합된 참믿음은 그분의 부활의 생명을 소유합니다. 이러한 자가 거듭난 자입니다. 하지만 이 거듭남은 보이지 않는 바람과 같아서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람이 지나며 흔들어내는 나무 가지를 보면서 우리가 바람의 그 실체를 느끼는 것과 같이 거듭난 생명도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난 가장 강력한 증거는 바로 죽은 양심의 부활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의 바람이 우리의 죽은 양심 위에 불어오면은 우리의 죽은 양심은 살아나 우리의 양심의 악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깨어난 양심은 우리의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며 그 깨끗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한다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 자에게 제일 먼저 일어나는 부활은 바로 이 양심의 영역의 부활인 것인 것입니다. 여러분, 거듭난 자는 그 양심이 살아난 자입니다. 믿는 자는 그 양심을 따라 사는 자인 것입니다. 고로 양심이 죽은 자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가 말하는 믿음은 생명이 없는 죽은 것인 것입니다. 믿음의 생명은 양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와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처럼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믿음과 양심의 사람인 것인 것입니다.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에는요, 살리는 능력, 부활의 생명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쏟아내신 주님 안에 있는 생명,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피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피가 뿌려진 곳에는 부활의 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부활의 역사가 우리에게 제일 먼저 일어나는 곳은 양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죽은 자입니까? 아니면 산 자인 것입니까? 주님의 빛이 우리를 비춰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부디 이런 부활의 생명의 역사가 우리의 믿음과 양심에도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된 믿음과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Is a lamp to guide my feet and a light for my path. Your word is a lamp to guide my feet and a light for my path, and a light for my path.